우리 마실 거 뭐 하나 배달. 아, 그럼 거기 레시피하고 다 알겠네.
응. 알려드려요? 어떻게?
얘들아, 뭐 마실래? 지금 불러줄게. 지금 다 처음 들어보는.
약간 이런 식으로 가서 우리 그 장기 요양보험 신청해보자.
그러니까 너 대사를 바꾼다.
그 오빠 마카롱 좋아하시잖아요.
어, 진짜?
어? 내 말했었니?
아니 그때 유튜브 촬영 갔을 때
미안하다.
그래 말했었니? 내가?
여기 마카롱 진짜 맛있다 이렇게.
내가?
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기억을 못하는 거야.
싫어. 네. 오빠 하나 드릴까요?
어? 아, 나 괜찮아.
안 드실 거예요?
나 괜찮아.
끼고 찍을 거죠?
내가 좀 뭐 좀 잠깐 하다가.
하고 드실래요?
어.
이렇게 하는 건데?
아니 내가 왜 연기를 해야 되냐고. 됐다 됐다 됐다. 왜 이렇게
여보 어디 사람이에요?
이쁘고.
뭐라고?
집사람이잖아.
어디 사람이에요? 나?
어느 지역 사람이에요?
아, 내가 뭐 잘못 들은 줄 알았어. 나 구미 사람이야.
아, 구미. 어? 구미라고요?
너 구미니? 어, 나 구미 사람이잖아.
아닌데. 아까 이현주도 나한테 구미라고 그랬는데.
너 이사 갔어 혹시?
에?
이사 간 거 아니지?
아니.
어, 두 번째 구미라.
민현준이 구미잖아.
영감 복 받은 줄 알아. 이렇게 예쁜 여자가 어딨노?
아, 미안하다. 아, 미안.
이렇게 예쁜 여자가 세상에 어딨노?
할망구야, 사랑한대.
아 징그럽다 봐.
아, 같이 가자.
영감 복 받은 줄 알아. 이렇게 예쁜 세상에 <laughs> 이렇게 그래서 다시 갈게요.
아, 아깝다.
다시. 이렇게 예쁜 여자 세상에.
노후를 보낼 깁니다. 우리 집사람은 선물입니다, 선물.
진짜 죄송해요 진짜. <laughs> 아 죄송해요 진짜.
아, 네, 괜찮아. 나도 아까
미안, 미안. 한번 봐도 돼?
먼저 간다 하고 가는 거거든. 네.